개 같은 거.
네, 혹시 대상자분이 뭐 검사 결과 아이디 원하시는 것 같은데요. 네.
자, 오늘자로 사이드 가방까지 장착이 다 끝났어요. 가방 하나가 100만원이 넘네요. 개 같은 거. 근데 너무나 편리한 건 그냥 원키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거. 비 안 새나? 박스도 장착을 했고 이제 옵션 부분에서는 끝이 난 것 같은데, 한 가지 추가 작업으로 연료 탱크를 장착을 하려고 합니다. 제리캔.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옆에다가 이걸 단다 말이죠. 바이크가 좌궁 우궁 수시로 할 건데 저기다가 연료 탱크를 달면 불꽃놀이를 하겠다는 건가? 내가 아무리 생각이 없어도 이건 아닌 것 같아. 여기다가 제리캔을 단다고? 그래서 어디에 달면 잘 달았다고 소문이 날까 고민을 하다가 찾았습니다. 어디? 그렇죠. 자, 그러면 이 철가방에 연료통을 어떻게 다느냐? 뚫어버려. 이런 거 아끼다가 발목이 잡히는 겁니다, 여러분. 자, 아씨, 연료통이 두 개인데 쉬운 거부터 한번 해봅시다. 요 정도. 간지인데? 자, 간섭이 없는지를 열어봐. 야, 이 뭐 가방이 연료캔을 위해서 제작이 된 것 같아. 미쳤죠? 점 찍어야 되는데. 아이, 개 같은 거 손, 아, 어디야? 센터 맞냐? 됐다. 맞나? 씨불, 몰라. 야, 이거 뭔가 너무 잘 되는데 불안하다. 내가 이렇게 잘 되면은 뭔가 불안해.
아무것도 없지? 맞나? 모르겠다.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이렇게 안 뚫려. 어우, 씨, 동네 사람들 다 깨겠다. 아니, 뚫었는데 이게 의도치 않게 너무 높아졌네? 아니, 개 같은 거? 하나 고정했고요. 이렇게 뚫으면은 딱 맞잖아. 천재 같은데? 이게 첫 방을 잘 뚫어야 돼. 아, 어지러워. 개 같은 거. 뒤지겠네. 아이씨, 비켜라. 아. 두 개는 뚫었거든요. 세 번째 거 뚫고 있는데 배고파서 뭘 할 수가 없어. 자꾸 어지러워. 그리고 철물점 가가지고 제 생각에는 드릴 살 때 들어있는 이 앞에 뭐라 그러지? 길이가 좀 병맛인 것 같아. 모든 작업은 뭘로 한다? 기술? 아니야. 템빨로 하는 거야, 템빨. 가서 좀 뻥뻥 뚫리는 거 뭐 그런 거 하나 물어봐야겠어. 아, 왜 그럴까?
이것도 철길이 있고 스텐이 있는데 스텐으로 뚫어야 돼요.
예. 아니, 저는 색깔이 스텐 색깔이길래 아, 이걸로 뚫는가 보다 했는데.
여기 스테인레스 길이에요, 이게.
아, 미쳐버리겠네. 전기 드릴 쓰시던 거 없으세요?
전기 드릴이요?
그건 힘이 세잖아. 아니, 구멍 뚫어주, 제가 돈 드릴 테니까 구멍 뚫어주시면 안 돼요?
아니, 저는 그런 거는 안 하고 그냥 물건만 팔아. <laughs> 이거 가서 뚫으시면은 잘 뚫어져요.
예. 아, 제발.
이런 거보다 훨씬 잘 뚫어져.
아이씨, 아이, 저 색깔, 아, 진짜 돌겠네.
이건 콘크리트 뚫는 거예요, 이거는.
머리가 나쁘면. 알겠습니다. 이거는 스테인리스 뚫는 거예요?
예, 스테인리스 전용.
아, 알겠습니다.
아이폰. 야, 이게 나란 사람이 유라시아를 가는 게 맞나 싶다. 아, 대한민국 만만세. 어? 아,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어. 자, 제리탱크 여기에 여기. 아, 이게 허무하다, 허무해. 중요한 게 나사가 없어요. 나사가. 끝. 자, 좌측에는 1리터짜리 2개, 우측에는 몇 리터야? 뭐 아무튼 한 개. 자, 설치 완료됐습니다. 마지막, 이게 마지막, 한국에서의 마지막 장면이야. 살아 돌아갈게. 아헤.